남친이랑 사귄 지 육 개월째. 서로 에스엔에스도 팔로우하고 가끔 서로 사진에 좋아요도 누름. 난 원래 에스엔에스에 신경 많이 쓰는 편은 아니지만 어느 날 남친 게시물에 익숙한 이름이 계속 보이는 거임. 전여친. 처음엔 그냥 넘겼음. 뭐 전 연인이었다고 해서 무조건 차단해야 한다는 법은 없으니까. 근데 문제는 남친이 올리는 게시물마다 전여친이 빠짐없이 좋아요를 누르고 있음. 진짜 한두 개가 아니라 몇 달 전 올린 사진까지 싹 다 좋아요 누른 기록이 남아있음. 심지어 남친이 우리 데이트 갔다가 찍은 풍경 사진에도 좋아요가 박혀있음. 뭐지? 그래서 남친한테 너 전여친이랑 아직 연락해? 물어봤는데
아니, 걔가 그냥 누르는 거겠지.
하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반응함. 그래도 계속 찝찝해서 근데 좋아요가 너무 꾸준히 달리잖아. 너는 신경 안 쓰여? 했더니 아니, 굳이 전여친이 전남친 에스엔에스를 저렇게 열심히 챙겨볼 이유가 있나?
그냥 신경 안 쓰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냥 습관처럼 누르는 거라면 이해할 수도 있음. 근데 내 입장에선 아직도 관심 있는 거 아니야? 라는 생각이 안 들 수가 없음. 더 황당한 건 남친이 이걸 너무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거임. 그래서 장난식으로 그럼 너도 전여친 사진에 좋아요 눌러볼래? 했더니 갑자기
아니 크크 그건 좀 이상하잖아.
라고 함. 그럼 걔가 좋아요 누르는 건 안 이상하고 이거 그냥 내가 예민한 거야? 아님 남친이 너무 무신경한 거야? 전여친이 남친 에스엔에스 좋아요 누르는 거 별일 아니다. vs 신경 쓰는 게 당연하다. 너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할 거야? 댓글로 남겨줘. 다음 연애썰도 놓치지 마. 구독 좋아요 잊지 말기.